미리 보는 오늘의 문법 사용법. 許すまじ, 절대 용서 못해. 오늘 드실 문법은 마지키입니다. 뭐뭐 해서는 안 될 이란 뜻이고 비난이나 비판하는 뉘앙스가 담겨 있습니다. 마지키는 동사와만 접속합니다. 그것도 동사의 기본형과 접속하는데요. 있다를 뜻하는 동사 아루와 마지키를 연결시켜보면 아루마지키 이런 식으로 접속합니다. 다만 동사 스루는 예외로 스마지키로 접속하기도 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마지키는 비난하거나 비판하는 뉘앙스로 뭐뭐 해서는 안 될 일이다 라고 말할 때 쓰는 문법입니다. 그리고 함께 쓰이는 단어의 폭도 좁아서 주로 있다를 뜻하는 동사 아루와 합쳐져서 아루마지키 혹은 용서하다를 뜻하는 동사 유루스와 합쳐져서 유루스마지키 이 두 조합으로 많이 쓰입니다. 예문을 봐볼게요. ドーピングは選手としてあるまじき行為だ。ドーピングは 도핑은 選手として 선수로서 아루마지키 동사 아루와 합쳐졌는데요. 마지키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어려울 때는 마지키를 테와이케나이로 바꿔서 읽어주면 해석이 쉬워집니다. 여기서는 아루마지키니까 아테와이케나이 있어서는 안 되는 이란 뜻이고요. 고우이다, 행위다 해서 도핑은 선수로서 있을 수 없는 행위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다음 문장, 賄賂を受け取るなど政治家としてあるまじき行いである。賄賂 뇌물을 受け取るなど 받다니 나도를 씀으로써 뇌물을 받은 행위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뉘앙스가 추가됐어요. 政治家として 정치가로서 아루마지키 아까랑 똑같죠. 있을 수 없는 오코나이다 행실이다 해서 뇌물을 받다니 정치가로서 있을 수 없는 행실이다 라는 뜻인데요. 아까 문장이랑 비슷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첫 번째 예문에서도 아루마지키 앞에 토시테가 붙어서 나왔었고 이번에도 정치가 뒤에 토시테 아루마지키가 붙었어요. 이것 또한 마지키가 자주 취하는 문형입니다. 앞에 직업이나 입장, 신분을 나타내는 단어를 넣고 뒤에 토시테 아루마지키 혹은 니 아루마지키를 붙이는 식인데요. 그래서 위 예문처럼 選手としてあるまじき行為 하면 선수라는 입장에 있는 자로서 있을 수 없는 행위라는 뜻이 되고 밑 예문에서는 政治家としてあるまじき行い라고 했는데 정치가라는 지위에 있는 사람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 경찰관, 의사, 정치가 등등 어떤 지위나 입장을 가진 자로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는 말을 할 때 토시테 아루마지키, 니 아루마지키를 씁니다.
마지막 예문, 許すまじ, 마지키에서 키를 빼고 許すまじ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절대 용서 못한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許す라는 어감 때문에 용서해 줄 거라는 말로 잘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런 일 없도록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키 해석 연습. 마지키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어려울 때는 てはいけない로 바꿔주면 해석이 쉽다고 말했었죠? 바꾸는 연습을 두 번만 해볼게요. すまじきものは宮塚へ.すまじき는 동사 する와 마지키가 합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してはいけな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してはいけないものは宮塚へ. 무슨 뜻이죠? 하면 안 되는 것은 벼슬살이. 벼슬살이는 힘드니까 되도록 하지 말라는 뜻이 담긴 일본의 속담입니다. 자, 마지막 연습. 문장이 좀 긴데요. 人目なきところにても垣壁を目と心得て打ち解くまじきなり. 옛날 말투가 섞여 있어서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우리는 마지키에만 집중할게요. 打ち解くまじき.打ち解く는 경계심을 풀고 편하게 행동하다, 방심하다 라는 동사인데요. 여기서 마지키를 てはいけない로 바꾸면 打ち解けてはいけない, 방심하면 안 된다 가 되죠. 앞 문장까지 다 같이 해석해보면 사람 눈 없는 곳에서도 담벽을 눈이라 생각하여 방심하지 말아야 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해석이 어려울 땐 てはいけない로 바꾸기 기억해 두시면 유용할 거예요. 지금까지 배운 것을 바탕으로 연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음 문장의 빈칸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합한 것을 1, 2, 3, 4 중에 하나 고르세요. 정답은 夏になってからというもの、猛暑日が続いていてしんどいね。ほんと、最近の天気許すまじ。 여름이 된 후로 폭염이 계속되고 있어서 힘들다 라고 A가 말하니까 B가 정말 그래, 요즘 날씨 완전 용서 못해 라고 말했으며 1번 마지가 가장 적합합니다. 이렇게 장난식으로 許すまじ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쇼비의 한자를 보면 사나울 맹자에 더울 서, 날 일자예요. 직역하면 맹렬하게 더운 날이 되는데요. 최고 기온이 35도 이상인 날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핵심 요약 첫 번째, 마지키는 뭐뭐 해서는 안 될 이란 뜻이며 해석할 때 테와이케나이로 풀어서 읽으면 이해하기 쉽다. 두 번째, 마지키는 동사의 기본형과 접속한다. 예외로 동사 수루는 스마지키로 접속하기도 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